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개인 신념과 좌우명을 따라 민족의 선각자요 선구자로서의 삶을 실천으로 옮기신 고인의 생애를 기리면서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그 정신과 생애를 소중하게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
건국대통령 雩南 이승만 박사님의 백사십 회 탄신을 맞아 암울하기 이를 데 없었던 구한말 이민족 가운데 이승만 박사님을 보내주셔서 오늘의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이루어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의 예배를 드리게 해주시니 무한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할 때 하나님의 사람 이승만 박사님을 통해 좌우 합작과 공산주의에 대해 역사관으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역사에 대한 올바른 정체성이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승만 박사님께서 평생 꿈꾸었던 거룩한 선진한국과 북한과 통일한국과 더 나아가 선교한국의 위대한 꿈이 이제 우리 당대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
다 찾으신 걸로 알고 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